반갑습니다. 김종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5년 을사년 운세 중에서도 갑의 경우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을사년은 신수를 볼 때 어떤 것을 위주로 보게 되냐 하면 이 을이 투출한 그 달, 또 사중에 지장간이 있습니다. 무경병이라는 지장간이 이렇게 천간에 투출한 달, 그리고 이 사는 사유축 삼합의 궤도를 흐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사유축월에 뭔가 이벤트적인 상황, 즉 지지는 결과물을 조성하는 달이 되고, 보통 천간에 이런 무나 경, 을, 병, 무 이렇게 떴을 때 이런 달에 뭔가 사건, 상황, 인물 그런 것들이 두드러지게 드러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통 을사년 운세하면 내년 바로 1월 1일부터인가요? 물으시는데 그렇지 않고 저희는 만세력에 보면 절기력을 쓰고 있습니다. 따라서 무인월 1월달의 운세라는 것은 실제로는 2월 3일 이후서부터 3월 5일 이전까지, 즉 그때의 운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따라서 그 달은 2월 3일, 3월 5일, 4월 4일 이런 식으로 쭉 나타내었습니다. 끝에 있는 기축월 같은 경우에는 1월 5일서부터 2026년 정월 이전까지의 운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통 사건이 일어나는 달은 뭔가 이벤트가 일어나는 달은 2월 달이 되겠고, 그리고 또 4월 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5월 달에 결과물이 한번 도출이 되고, 그리고 9월 달 같은 경우에 한번 기둥이 그대로 들어서죠. 요때 상황 변화들이 많이 발생이 되고, 그리고 10월 달, 그 다음에 12월 달, 1월 달 후반 이런 쪽에서 아마 이벤트나 결과물들이 많이 생겨나는 달이 을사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보통 그 결과물이 기둥을 이루면 좋습니다. 근데 2025년 을사년 같은 경우에는 다 방향성이 다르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극이라든지 완전히 을유, 갑신 같은 경우는 방향성이 전혀 다르게 이루어지죠. 그래서 뭔가 많이 혼잡한 운이 되는 것이 실제로는 을사년 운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갑에 관해서 한번 을사년 운세 중에서 자, 제일 먼저 육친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갑에 의해서 을이라는 것은 실제로는 겁재의 역할로 우리는 나타냅니다.
겁재라는 뜻은 보통 연운에서 본다면 금전 소모 지출, 겁탈할 겁, 재물재로 해서 재물을 빼앗는 작용이죠. 그래서 금전 소모 지출이나 또는 인간관계의 갈등 시비사들을 많이 이야기합니다. 자, 그리고 양간의 경우에서 을이라는 것은 실제로 을을 지지로 내리면 묘가 됩니다. 묘가 되면 실제로는 갑의 입장에서 묘는 양인이라는 신살이 붙습니다. 이것은 곧 정신 프로의 별로도 되는데 이것은 정신적으로 왔기 때문에 실제적으로는 정신적인 양인의 기질을 가지게 되고, 또 한편으로 그 뜻이 무엇이냐 하면 정신무장을 하는 그런 한 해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보통 소년기에 와서 이 겁재라는 것은 보통 경쟁심이나 성장성 또는 투쟁심, 그리고 재물을 봐줘. 재라는 것은 실제로는 편재가 부친의 별이 됩니다. 자, 그래서 부친 인연이 좀 박하게 되거나 또는 재물 부족한 환경이 일시적으로 드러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청년기는 보통 목적을 방해하는 절망적인 결과를 가져다주는 존재가 출현을 하게 되거나 또는 이성교제를 하게 되면 이상하게 반대편 인자의 남자가 나타나게 되므로 삼각관계가 이루어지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장년기에 가서는 보통 시비구설, 금전소모의 인자가 가장 많이 두드러지게 됩니다. 그리고 만년기에 가서는 보통 고목이 봉춘, 즉 보물 만난 격이죠. 따라서 건강은 왕성해지는 좋은 작용이 있고 활동성도 강화가 됩니다. 단 유흥에 관련된 교우관계가 원만히 됨으로써 뭔가 돈을 쓰게 되는 그러한 현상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재물에 관해서는 어쨌든 겁재의 역할로서 경쟁 상황이나 희생 요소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지지에는 사화가 들어옵니다. 자, 사는 갑의 입장에서 육친적으로 본다면 식신의 별이 됩니다. 보통 식신의 뜻은 의식주 확장이라든지 새로운 사업 또는 이사, 사업을 확장하거나 투자를 뜻합니다. 그리고 또한 자동차나 활동수단의 교환, 그리고 식구가 늘어나는 그러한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소년기의 식신은 어떻게 되느냐? 자, 소년기, 청년기, 장년기, 만년기 같은 경우에 보통 20세 전후, 40세 전후, 60세 전후, 80세 전후로 해서 보시면 됩니다. 자, 소년기는 보통 식신이 와서 성장성이나 활동성 또는 의식주가 풍족한 환경을 만나게 되고, 또 표현력이라든지 학문적으로 융통성이 발달하게 됩니다. 자, 청년기에 있으신 분들은 보통 생산성이죠. 식신이란 것은. 그래서 자식 생산의 기운도 됩니다. 그러므로 성적 능력이라든지 또 공부를 하는 학생이라면 학문적인 융통성이 발달하게 되고 또 이때 이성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또 뭔가 식신이라는 것은 재물을 생산하는 요소와 같이 가게 되므로 또 지장간의 무가 갑의 입장에서는 편재의 별이 되죠. 따라서 아르바이트라든지 또 활동성이 강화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년기에서는 의식주가 풍족해지고 전택의 확장이 이루어지고 신생사업이나 이사, 교통수단, 즉 차를 교환하다든지 그런 교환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자, 만년기에 와서는 집안이 윤택하게 되고 자식이 번창하고 의식주 건강이 원만하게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보통 을사년 같은 경우 을은 상반기 운세 정도, 그리고 을이 이렇게 투출했을 때 그러한 겁재의 작용력이 조금 있다라고 보시고, 그리고 신월부터 하반기에는 이러한 식신적인 작용이 좀 더 많이 가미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사의 지장간을 한번 관찰해 본다면 이 사중에는 무토와 이 경금과 병화가 들어 있습니다. 자, 갑의 입장에서는 무는 편재의 별이 됩니다. 자, 이 편재라는 것은 큰돈 융통이라든지 금전 융통 또는 활동성을 강화시키고 현금으로 재산을 증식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 별들이 보통 정월이죠. 1월달쯤 들어오게 되고 또 이 12월달쯤 들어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경은 이 갑에 있어서는 편관입니다. 이 편관이라는 것은 보통 실속 없는 일가담, 즉 명고이박이죠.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적은 모양새가 드러나게 되고, 또는 사고나 병고, 그리고 직책의 발전, 즉 봉사성 감투에서는 직책의 발전을 이루는 것이 보통 이런 4월달 정도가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병은 <clears throat> 사회의 본기가 그대로 들어오죠. 식신의 별이 돼서 의식주 확장이라든지 새로운 사업이나 이사, 사업 확장, 투자 또는 교통수단을 교환하기에 좋은 달은 이런 병이 뜨는 10월달 정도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자, 우리가 천간에서 을이 왔죠. 자, 예를 들어서 자의 사주팔자에 경이 있는데 을이 왔을 경우에는 보통 편관의 역할이 좀 더 강하게 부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보통 실속 없는 일이라든지 명고이박으로 또는 봉사성 감투 발전 또는 사고나 병고가 생기기 쉽다라는 점, 요 점을 한번 좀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즉, 을이 오면 을이 경과 합을 해서 경금의 세력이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이 갑의 입장에서 살을 보게 되면 신살이 또 붙게 됩니다. 자, 그 신살은 뭐냐면 문창과 천주 기인의 별이 붙게 됩니다. 자, 이런 갑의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글자가 몇 안 되지만 그 중에서도 사 같은 경우에는 문창과 천주가 있어 굉장히 좋은 그런 별이 됩니다. 자, 문창이라는 것은 보통 인성을 대용할 만큼 소중한 기운이 되고 또 학문성이라든지 수명을 관장하는 별이 됩니다. 자, 그런 것을 가져왔으면 굉장히 긍정적인 작용이 많겠죠. 자, 여자의 경우에는 자식을 상징하게 되므로 자식의 발전으로도 보게 됩니다. 또 그리고 새로운 일을 만들거나 가담을 하게 되고 일의 확장, 즉 식신의 역할도 그대로 가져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천주기인의 별도 들어옵니다. 즉 이 천주기인이라는 것은 하늘의 부엌을 뜻합니다. 즉 입만 벌리고 다녀도, 즉 하늘에 부엌이 있기 때문에 입만 벌리고 다녀도 한 번씩 감이 떨어진다. 즉 먹을 복이 있다라는 것이죠. 과거에는 먹고 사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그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별이 식신과 이런 천주기인이라는 별이었습니다. 따라서 이런 기인들이 이런 팔자 내에 이런 문으로 왔다라는 것은 보통 1인 기인을 가지고 있고 없고의 차이겠죠. 즉 내 팔자에 이런 기인을 가지고 있다면 생산력과 단위가 일반적인 사람들보다 훨씬 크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에서 각 천간의 12운성적인 기운을 한번 알아본다면 갑은 병지에 들고 을은 목욕지에 들게 됩니다. 자, 을이 목욕지라는 것은 실제로는 세력이 강해지는 것이죠. 실제로는 이 음간 같은 경우에는 장항, 넓게 펼쳐져 있다라는 의미가 강합니다. 따라서 상반기에서 이 겁재의 효과가 있을 수 있으므로 그것이 넓게 펼쳐져 있는 모양이므로 주의를 조금 해야 되는 운이 바로 을사년 상반기의 운세 또는 이런 9월달의 운세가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병과 무 같은 경우에는 지장간에서 드러나는 글자가 되죠. 자, 그것이 건록지이므로 로교의 그 자기가 지지 않으려고 그 뜻을 그대로 세울 정도로 강해한 기운이죠. 따라서 식신과 편재가 실제로는 이 을사년에서 갑에게는 굉장히 귀중하게 그리고 소중하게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즉 식신의 작용과 편재의 작용력이 언제냐, 즉 인월 2월달 같은 경우, 그리고 이 병이 뜬 10월달 같은 경우, 그리고 12월달 같은 경우, 즉 1월달과 12월달은 금전융통이 좋아질 것이고, 그리고 신록이 좋은 달은 보통 10월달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5월달도 마찬가지고 지지에 식신이 들어오게 되니까. 자, 그리고 어쨌든 이 사에서는 화기와 토기가 강한 기운이 되죠. 즉 상관과 정재별도 굉장히 좋아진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금전융통이라든지 의식주 확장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는 달이 실제로는 을사년이 된다라는 것이죠. 자, 그리고 경이 장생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경은 갑의 입장에서는 편관입니다. 편관이, 즉 장생이라는 것은 무, 없던 것에서 유, 있던 것으로 나오는 것이므로 편관이 장생하게 됨으로써 피곤한 일 가담이라든지 명고이박 또는 봉사성 감투에서는 승진이죠. 그리고 사고라든지 질병 같은 경우에 주의를 해야 될 달이 즉 4월달 정도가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신금과 임수와 계수는 사지절지 태지로서 그 기운이 굉장히 약합니다. 즉 이건 정관의 별이 되죠. 사지로 갔다는 것은 거의 죽음의 상태와 진배 없다는 것으로 그 기운적인 영향력이 굉장히 약하여지고, 임은 편인의 별이죠. 그것이 절이라는 것은 끊어진 상태와 같은 정도로 기운이 없다라고 봐도 될 정도로 미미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계라는 것은 정인의 별이 되죠. 이것은 태지에 들어갔으니 뭔가 끊어진 것보다는 나으나 그래도 태라는 것은 이 현실 상황에 이렇게 드러나지 못한 작용이죠. 태. 아직까지 뱃속에 잉태된 단계이므로 이 기운도 굉장히 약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갑은 지지의 간지를 이렇게 갑자, 갑인, 갑진, 갑오, 갑신, 갑술 이렇게 6개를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갑자의 경우에는 사년이 오더라도 별로 동하는, 충동하는 이 신살의 인재가 없지만, 갑인의 경우에는 형이라는 인재가 들어오게 됩니다. 즉 인과 사와 신은 삼형살이 되죠. 자, 형이라는 것은 보통 형벌, 수술, 가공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형벌이라는 것은 운에서 왔을 때 어떤 작용이 일어나냐면은 보통 법에 관해서 법쪽에 관해서 관련된 일이 발생하거나 또는 송사시비죠. 또는 구설수를 야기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수술은 뭡니까? 즉 의료적인 도움이죠. 즉 병원에 갈 일들을 말하는 겁니다. 자, 가공이라는 것은 뭔가 내 것을 다 취하지 못하고 조정, 중재의 과정을 거쳐서 이제 나누어 가진다는 뜻을 가지게 된다는 것이죠. 참고로 이 갑이 인을 가지고 있으면 또 신살이 복성이라는 신살이 붙습니다. 복이 따라다니는데 그 작용마저도 형에 의해서 좀 삭감되는 작용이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갑진의 경우에는 이 금여성이라는 신살도 들어오고 백호대살이 또 갑진에 붙습니다. 뭔가 이 무시무시한 신살이죠. 크게 뜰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크게 넘어질 수도 있는 별이 백호라는 별입니다. 또 금여는 금수레를 타는 인자로서 남들보다 좋은 차를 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게 되는 것도 이런 용진자의 이 글자의 특성인데, 이 사년이 오게 되면 천라지망에 걸려들게 됩니다. 즉 진과 사와 술과 해, 즉 진사와 술에는 천라지망이라고 해서 하늘이 뿌려놓은 그물이라는 뜻이 되고, 또 한편으로 보통 비세속적인 분야에서는 성공 발전이 가능하나 세속적인 일에서는 그 발전이 조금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사업이라든지 그죠, 돈 버는 일에 관해서는 조금 좀 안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갑오의 경우에는 홍염살이 들어옵니다. 뭔가 남을 꿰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사가 오면 이 사가 이 갑오에 있어서는 실제로는 공망에 들게 됩니다. 이 사라는 식신의 작용 다 좋은 작용이죠. 편재도 있고 식신도 있고, 이제 조금 안 좋은 것은 편관장생인데, 어쨌든 편관도 내가 봉사성 감투로 해서 쓰면 좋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공망에 드니 뭔가 이것이 공망이라는 뜻은 시급히 메우는 동작이 가해지더라도 결국에는 다 채우지 못하는 번거로움을 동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갑신의 경우에는 이 인사신 사명살이죠. 형벌, 수술, 가공에 관련되어진 그러한 일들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갑술은 실제로는 뭔가 신살적인 가미가 없으므로 그나마 좀 나은 것들은 갑자와 갑술 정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띠에 관해서 이제 12신살을 4년, 을사년에 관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사유축 띠들은 지살의 효과가 있습니다. 지살이라는 것은 뭔가 자의에 의해서 먼 곳을 간다든지 세일을 가담한다든지, 즉 여기에서 가장 키포인트는 뭐냐면은 자의, 자기 스스로 한다는 거죠. 즉 자의라는 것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즉 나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또는 신작 활동이라든지 활동을 시작한다든지 터전을 마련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또 주변 환경이 변화가 오고 혁명을 또 주도하게 되고 또 어디로 간다라는 뜻에 의해서 객지나 외국에 정착하기도 합니다. 또는 자의에 의한 궤도 수정이죠. 이거는 선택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 사라는 것은 축에 의해서 뭔가를 받아서 사로서 다시 가는 것이기 때문에 절반은 선배나 윗사람의 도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인오술띠 그룹에서는 보통 12신살로 망신살에 해당합니다. 망신살이라는 것은 뭔가 구설잡음, 소모, 지출 이런 것들을 동반을 하게 되고 애정사, 혼사 이런 것들도 오게 되는데 보통 나이가 어리거나 또는 나이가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 내 속살을 보여주게 되므로 어디 가겠습니까? 병원 갈 일이 되겠죠. 자, 그리고 결혼을 안 한 청춘 남녀들은 애정사로 이어진다라든지 속살을 보여주므로 그것으로 인해서 혼사가 이어지게 되기도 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런 망신의 운에 좋은 게 뭐냐면 창작물을 발표를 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럴 때 뜰 수 있는 요인이 되는데 이 창작물을 발표하는 것은 자기 주동이 아니라 실제로는 떠밀려서 하게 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사라는 것은 인오술 입장에서 봤을 때는 형님뻘인 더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뭔가 자기 주동이 아니라 떠밀려서 뭔가 창작물을 발표를 했는데 그것이 떠서 히트를 친다든지 그런 작용이 있는 것이 인오술띠의 망신살입니다. 자, 해묘미띠 같은 경우에는 역마살에 들게 됩니다. 자, 역마살이라는 것은 실제로는 타의에 의한 이동 변동입니다. 내가 가고 싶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어쩔 수 없이 떠밀려서 이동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즉, 한 곳에만 가만히 있을 수 없는 상태가 되고 또 한편으로 내가 뭔가 목적을 달성하려고 하면 여기서 안 되니 옮겨가서 목적을 달성한다는 뜻도 됩니다. 즉, 어쩔 수 없이 옮겨야 하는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또 한편으로는 상환대처 능력이 강해지기도 하는데요. 이것은 꾀돌이 기질, 즉 역마살은 제살하고 같이 월살과 함께 묶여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신자진띠의 그룹에서는 겁살에 해당합니다. 실제로 겁살이라는 것도 프로에 준하는 별이 되는데, 자, 이 겁살의 뜻은 보통 구속, 수사, 차압, 압수, 수색, 박멸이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구속수사라는 것은 송사시비라든지 또는 구설수잡음을 이야기하겠죠. 또 차압압수는 뭡니까? 금융에 관련하여 뭔가 안 좋은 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색박멸이라는 것은 의료적인 도움을 받는 일도 생길 수가 있겠죠. 또 뭔가 압력을 가해서 일을 풀어나가야 되는 상황들이 발생을 하기도 하고, 또는 후배들에 의해서 소란사가 이 후배를 만난 격이거든요. 신자진 입장에서는 사가 뱀사자가, 자, 진 다음에 사가 오죠. 동생벌을 만났기 때문에 압력을 가해서 뭔가 일을 마무리 짓거나 해결해 나가는 특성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뭔가 소란스럽고 번잡스러운 일들이 많이 발생하게 되는 게 신자진 띠에서 이 뱀사자를 만났을 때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갑에 관해서 2025년 을사년 운세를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모든 분들께 다 통용은 되지 않지만 만약에 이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차근차근 단계를 하나하나 따져나가면서 이렇게 공부를 해보시면 도움이 될까 싶어서 한번 강의를 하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또 찾아뵙겠습니다.